안녕하세요, 아빠곰티비입니다. 어, 지금 퇴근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퇴근을 했고요. 어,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여덟 시 사십 분 지금 퇴근을 했고, 오늘은 디지털키 투를 한번 같이 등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차량은 지금 받은 지가 좀 됐는데 디지털키, 디지털키 투를 지금 등록을 안 하고 있었어요. 디지털키 투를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요 키, 스마트 키가 두 개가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오늘 키를 두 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키를 두 개를 가진 상태에서 요 마이 현대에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마이 현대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제 차량이 나오고 차 상태 공조기 켜져 있고 그 다음에 문 열려 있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디지털키 투 등록을 할 수가 있고, 디지털키 없습니다. 등록하시겠습니까? 이게 보면은 디지털키 투를 등록을 하면은 사용이 가능한 방법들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스마트키 두 개 휴대폰을 소지하고 계십니까? 차량 탑승 후 트렁크와 모든 문을 닫아주세요. 시동을 켜고 차량을 정차시켜 주세요. 피단 위치, 요게 이제 전부 다 돼 있어야 <clears throat> 디지털 키가 적용이 가능하고, 지갑에, 지갑 앱에 차키 추가하기, 계속 키 추가하는 중, 페어링을 하는 동안 아이폰을 차 안에 두십시오. 저도 솔직히 지금 요거 처음 등록을 해보는 거라서, 여기 지금 계기판에서는 지금 현재 차량에서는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요렇게만 해서 오, 차량의 디지털키 등록 중 이라고 나오네요. 설마 이렇게 편하게 된다고? 서버에 스마트키 등록 중. 나의 스마트폰이 등록되었습니다. 차키 사용하기, 계속 디지털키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 나의 스마트폰 키와 프로필을 연동하시겠습니까? 예. 디지털 키로 도어 잠금을 해제할 때 연동된 프로필로 로그인됩니다. 네. 확인. 파파베어 아이폰 이미 디지털 키와 사용자 프로필 연동하려면 연동 버튼을 누르십시오.
오, 네, 연동됐고요. 그냥 보면은 끝났어요. 이제 바이오 인증하기 설정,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간편 비밀번호 눌러주세요. 어용. 이렇게 됐고, 오, 디지털키 지금 등록을 했는데 와, 생각보다 되게 편하게 등록이 되네요. 그리고 디지털키 등록했으니까 이제 지문은, 지문 등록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문 등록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 프로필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가볼게요. 홈 버튼, 여기가 이제 기본 홈 버튼이잖아요. 여기서 설정을 누르고, 설정을 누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사용자 프로필이 있어요. 사용자 프로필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보안, 보안에 들어가서 지문인식, 지문인식 등록, 비밀번호 설정. 여기서 이제 비밀번호 어떤 걸 비밀번호 설정할지 이제 눌러주시면 되고요. 비밀번호 설정을 한 다음에 지문인식, 센서 위에 올려놓으래잖아요. 여기에 보시면 센서 있어요. 이렇게 떼십시오. 다시 떼었다가 붙이고, 요거를 계속 반복하면 돼요. 다 됐고 지문 등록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디지털키 투 등록됐고 지문도 등록됐고, 여기 보시면은 아이오닉 나인 차량에 박기현님 지문 등록되었습니다. 지문 인식을 통해 비밀번호를 대신하여 편의 기능을 서요, 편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뜨네요. 어, 네, 이렇게 한번 디지털키 투 등록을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요거 생각보다 굉장히, 예전에 디지털키 등록하려면은 막 복잡했는데 요거는 되게 편해졌네요. 물론 디지털키 투가 적용이 된 차량들도 다른 차량들은 조금 복잡한 게 있었는데, 이게 세대가 변하면 변할수록, 그 신차가 나오면 나올수록 점점 편해지는 것 같아요. 어, 다음엔 얼마나 더 편해질지 조금 궁금해지는 그런 디지털키 등록이었고요. 다음번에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곰티비였습니다.